안녕하십니까, 왕만두
변선생,
손여사,
고매니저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 진짜 볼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2층으로 가면 볼 게 더 많습니다.
어머, 이봐 이봐 왕만두. 아래쪽 봐봐. 버섯마을이 있네.
오, 이뻐요.
계단도 신기하네요.
어린이 특별 맞춤이지요.
유모차도 쉽게 올라오겠네.
응? 신기한 게 하나 있네.
한번 눌러볼까요? 하하하.
어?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이구.
어.
우와. 다양한 것들이 많구만 많아.
저도 해볼 수 있을까요?
신기하다. 애들 진짜 좋아하겠는데요?
이게 연령 제한이 되는 기구들이 많으니까 잘 보고 잘 보고 사용하세요.
오! 이거 고무줄로 모양 만들기인가 봐요.
신났네, 신났어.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좋구만 뭐.
물레방아 같은 구조물인데 색이 화려해서 애들이 참 좋아하겠지요. 우후. 토네이도, 이게 어린이 회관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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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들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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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 토르.
캔자스다 캔자스.
무서워요.
뭐야 이거?
미국 아이가. 아, 지나간다, 지나가.
빨리 것 같다.
어? 이건 뭐죠?
물레방아?
이건 눈의 잔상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모양을 만들어내는 그 뭐랄까
딩동댕!
에?
손연사님이 맞추셨습니다. 눈의 잔상을 이용해서 그림을 움직이게 착시현상을 일으키는 것이지요.
형님, 손연사님이 했던 말 똑같이 하시네요.
<laughs> 뭐 그런 거라고.
그런데 신기하기는 신기하네요.
헉, 3D 영화관이 있네? 예약을 해서 들어가는군요. 예약은 어디서 하나요?
2층 입구에 안내 데스크가 있는데 거기 신청하면 됩니다. 애들하고 한번 봤었는데 볼만하더라고요. 시간 확인은 필수.
완전 놀이터네, 놀이터. 우주에 관한 것도 있고, 와. 달 모양도 나오는 원리를 입체적으로 체험할 수도 있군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히히. 이제 3층으로 고고고.
3층은 뭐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드디어 3층, 어릴 때 제일 많이 놀았던 곳이지.
와, 놀이기구네. 대박이다.
관리가 잘 돼서 깨끗하지.
와, 진짜 100원이네?
100원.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와.
과학탐구실?
이것저것 뭔지 몰라도 여기 잠수함이 짱인데요? 잠수함놀이 남자아이들이 좋아하겠어요.
이야, 추억이 막 소록소록 올라오는구만. 최고의 놀이터야.
문화전시실이라.
여기는 역사, 문화, 과학, 탐구, 놀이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야.
뭐가 말입니까?
식당에 메뉴가 많으면 고르기 어렵듯이 여기도 계획 없이 그냥 다니면 그 가치를 찾기가 힘들다는 거지.
와우, 와우, 와우.
아, 그나저나 여기서 자주 놀다 보면은 똑똑해지겠는데?
맞아요. 일석이조가 아니라 일석삼조.
4층은 뭐가 있을까요? 아니, 사격장? 사격장 뒤에는 아는 사람만 안다는 박물관이 하나 있지. 바로 조개박물관. 구석진 곳이라서 많이들 찾아오지는 않지만 알고 보면 엄청난 박물관이지.
와, 엄청 종류가 많은데요.
하나하나 보니까 보석 같은데?
와, 이거 랍스타? <laughs> 엄청 큰데?
이런 이런 이런. 이 전시물들은 저분이 기증을 하신 겁니다. 정말 고마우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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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여기가 끝? 이제 아래로 가볼까요? 어린이 놀이터? 키즈 카페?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나. 고고고.